아니 근데 집사님들께서 꿈에서 도대체 뭘 하셨길래 아가씨를 이렇게 컨디션을 안 좋게 만드셨는지 모르겠다라고 해야 될까요? 도대체 뭘 하셨길래? 알면 다친다고요? 아가씨 그냥 이대로 누워있었는데 꿈에서 뭘 하셨길래 아가씨가 이렇게 진짜 컨디션이 안 좋은 건지. 안 만났다고요? 아니 저희 만났잖아요. 누구냐고요? 언놈이냐고요? 아니 저희 만났잖아요. 억지하지 마세요. 안 만났다고 하니까 안 알려줘야겠다. 생각해보니 그 사람이 나였을지도. <laughs> 저희 꿈에서 하이디로 푸파했잖아요. <laughs> 푹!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거 이거 아니죠? 집사님들이 말씀하시는 건 설마 침대... 아가씨는 잘 모르겠네? 그런 생각하고서니 <laughs> 마사지 해주나요, 마사지. 맞다. 아, 집사님들이 아가씨 어깨 주물러 주셨잖아요. 침대에서 WWE는. <laughs> 아, 미쳤어요! 어깨 아닌데, 어깨 아닌데라고요? 맞긴 해. <laughs> 어깨 아니고, 아, 뭔지는 비밀? 아니, 아가씨가 말하는 거는 팔 마사지였는데? 어쩜 그렇게 음흉한 생각을, 역시 아가씨보다, 집사님들이 더 한 수 위이신 것 같다라는 것이라고 해야 될까? 역시 집사님들이, 어쩐지 너가 너무 꼴리게 생긴 제안은. 아니, 아가씨가 언제 상상력 자극시켰어요? 죄송한데 그거는 집사님들의 머리가 그런 걸로 가득 차가지고, 집사님들의 머리가 그런 걸로 가득 차가지고 그런 거 아닌가? 인연이 꼴리게 생기지 말던가. 맞긴 해. 근데 그 말에 굉장히 동의합니다. 사실 미소녀들이 꼴리게 생겼는데 안 그럴 수가 있나? 라는 느낌이 든다라고 해야 하나?